단열이 없던 곰팡이 많이 피던 어, 주택을 한겨울에 우리가 고립이 돼도 굉장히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게끔 외부 단열은 어, 백 티, 그다음에 천정 단열은 한 사십 티 가깝게 어, 공사를 하였고요. 어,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문기업 뉴마이하우스 정진화 대표입니다. 저희는 십이 년간 서울 도시에 있는 단독주택 리모델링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자연 속에 있는 전원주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심에 있는 단독주택을 보통 단독주택이라고 하고 자연과 외곽과 이렇게 전원 속에 있는 주택을 전원주택이라고 하죠. 전원주택은 단독주택에 비해서 좀 집을 관리해 줄 수 있는 업체들이 주변에 없어요. 건축주분이 관리하기 편하고 하자 안 나는 주택이 어떻게 보면은 도심의 단독주택은 이쁘면서도 좀 멋지면서도 남들한테 좀 자랑하면서도 그런 주택이 필요하다면은 전원주택은 주변에 보세요. 봐줄 수 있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우리 가족들이나 지인 외에는 없어요. 비가 많이 오고 특히 이 지역 같은 경우도 눈이 많이 왔을 때 누수 걱정 없는 주택을 만들어야 됩니다. 하수 배관도 굉장히 심플한 구조를 만들어서 막히거나 동파되거나 이런 염려 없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그런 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경 써야 되고 잘 때 불안해야 되고 한겨울에 어디 터지지 않나 어디 그 곰팡이 제거해야 되고 아무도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없는데 나 혼자서 전전긍긍이 없도록 만드는 게 우리 뉴마이하우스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문기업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전원주택 한번 씹어먹도록 해보겠습니다. 기존에는 지금 보이는 이 두 곳이 어, 주차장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전원주택은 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차를 아끼신 분은 뭐 실내 주차를 해도 되겠지만 이제 신축을 할 때는 이제 주차장이 이제 법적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공간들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어, 지금 우리가 리모델링 하면서는 굳이 그런 필요가 없어서 오래된 셔터들을 어, 제거를 하고요. 우리가 주차장 공간을 또 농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그런 창고와 또 취미생활을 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었고요. 전원주택의 장점은 이런 것 같아요. 도심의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주차할 공간이 없어요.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게 핵심 포인트지만 전원주택은 주차할 공간이 너무너무 많아요. 어, 기존에 있던 주차 공간은 저희가 이렇게 실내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기존에는 여기가 이제 차고로도 쓰였고요. 그 다음에 조금 지저분한 어, 농기구들이 많이 있는 창고, 그 다음에 어, 인부들이 쓸 수 있는 그런 방으로 썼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그래서 취미를 생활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뭐 약간의 농기구를 넣을 수 있는 그런 방들로 깨끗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전원주택을 어, 매입해서 들어왔을 때 리모델링 했을 때 우리가 완전히 농부로서 생활이 아니라 도심에 있던 그런 라이프 사이클을 그대로 갖고 와서 이제 손주들하고 놀 수 있는 그런 공간, 또 주차를 해놓고 여기서 세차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목적으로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아주 즐겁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어요. 그전에는 여기가 엄청 지저분하고 뭐 말도 아니었는데 지금 보면은 에어컨도 있고요. 뭐 매트 깔아놓고 애들하고 놀 수도 있고, 하여튼 여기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에어컨 정도 있으면은 여름에는 잠을 자도 괜찮을 공간으로 바뀐 것 같네요.
저도 경기도 광주 태촌에서 어, 전원주택, 단독주택 생활을 한 칠, 팔 년 했죠. 그래서 여기처럼 똑같았어요, 구조가. 이제 폴딩 도어가 있었고 일 층에 거기는 이제 원래 상공간처럼 돼 있던 공간을 제가 어, 저만의 거실, 저만의 이제 취미 공간을 만들었었는데 거기다가 최대 오토바이를 한 네 대 정도까지 넣었던 것 같아요. 오토바이 네 대 정도 넣고, 그다음에 소파 놓고, 티비 놓고, 또 제가 또 아, 그 당시 알씨도 좋아했거든요. 알씨 창고도 넣고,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사진들도 붙이고, 거기서 저는 잠도 자고 밥도 먹고 그랬어요. 그래서 가족들은 그 위에서 생활하고, 저는 제가 제일 사랑하는 오토바이들 옆에서 이 소파에서 잠도 자고 일도 하고 티비도 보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가 가장 행복했던 기억 중에 저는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서울의 단독주택도 괜찮고요, 전원주택도 괜찮고, 조금만 이렇게 환경 개선을 하고 기능적인 개선을 해서 어, 나만의 이 즐거운 생활을 주거 공간 안에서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전원주택이 제일 중요한 거는 단열입니다. 이 지금 나홀로 산들바람 속에서 엄청나게 추운 바람 속에서 이제 버텨야 해서 혼자 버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집은 어, 현재 외부 단열 백 티, 천정 단열은 이백 티 플러스 팔십 티에서 이백팔십 티가 되어 있습니다. 어, 외부 벽 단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원래는 여기가 미장스톤이라는 제품이 돼 있었어요. 단열재 종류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가장 저렴한 게 이제 드라이비트, 그 다음에 미장스톤, 그 다음에 스타코, 그 위에 요즘에 어, 최신 유행하는 게 여기 제 있는 아트스톤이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미장스톤과 아트스톤 두 가지가 약간 돌 느낌 나는 제품인데, 원래 계약 당시에는 저희가 미장스톤으로 됐었지만 건축주하고 협의가 잘 되고 또 어, 좀 쉽게 쉽게 넘어가자는 의견들이 있어서 거기서 남은 여윳돈을 저희가 어, 무상으로 좀 미장스톤에서 두 단계 높은 아트스톤으로 업그레이드 해드렸어요. 조금 더 리얼한 돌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외부 단열은 이피에스 보드, 보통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스티로폼이라고 얘기하죠. 그 단열재를 썼고요. 이백팔십 티 중에 이백 티는 우레탄 폼을 썼습니다. 우레탄 폼은 어, 이피에스 보드에 비해서 단열 성능이 월등히 뛰어나요. 그래서 이백팔십 밀리미터지만 어, 스티로폼을 기준으로 계산하면 거의 사백 밀리미터에 가깝고 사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단열 성능을 어, 보여줍니다. 많은 분들이 벽 단열만 신경 쓰는데 사실은 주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천정 단열이 더 벽 단열보다도 두 배 가깝게 높아야지만 어, 열대야로 인해서 엄청나게 달궈진 옥상의 열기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어, 전원주택에 살고 계신 분들 난방비 얼마나 나오세요? 이 집은 기존에 어, 심야 보일러를 쓰고 있었어요. 아, 그 크기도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거의 자동차 크기만한 보일러실이 크게, 보일러 자체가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그 보일러를 빼기 위해서 보일러실 자체를 부시면서 어, 저희가 어, 제거를 하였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경기도 광주에 어, 심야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는 전원주택을 디자인을 하였는데 건축주분께서 한겨울에 난방비가 백이십만 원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이 주택에 지금 저희가 어, 면적이 지하 일 층 다 해서 한 칠십오 평 정도 되는데 난방비를 이십만 원 밑으로 쓸 수 있게끔 어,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효율이 좋은 가스보일러, 일 등급 가스보일러를 썼기 때문에 저는 기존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적은 난방비를 어, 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전원주택이든 단독주택이든 이렇게 메인 계단은 어, 집의 꽃이죠. 어, 여기 부분은 위치나 크기나 모든 것이 괜찮아서 지금 마감재만 교체를 했고요. 좀 중요 포인트는 튀어나와 있는 테라스 부분이 있었는데 이쪽 현관을 바라봤을 때 좌측 부분이 너무 부실하고 위험해서 철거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은 불필요한 공간이었고 또 다시 신설하는 것도 비용이 많이 드는 것보다 철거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이득이겠더라고요. 사용하지 않는 공간을 굳이 꾸며봐야 비용만 많이 드니까 저희가 깔끔하게 철거했더니 디자인적인 모양도 좋았고요. 특히 단독주택은 현관 부분에 굉장히 좋은 걸 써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여기가 영하 이십 도, 영하 십오 도 했을 때도 이 문은 그걸 버텨줄 수 있는 그런 단열 성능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방범 성능도 가져야 되고요. 기존에는 어 여기에 좀 이렇게 샤시로 덕지덕지 붙여서 이 발코니 부분을 어 확장해서 쓰는 공간으로 만들었었는데 지금은 어 노출된 발코니와 이렇게 난간대로 해가지고 건물의 외관 디자인을 더 멋지게 살렸고요. 그 전에 지저분했던 공간들을 모두 철거하고 건물의 본연의 느낌을 충실하게 만들었습니다. 어, 자, 일 층 현관으로 왔고요. 공사 전에 현관의 위치와 크기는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달라진 점은 어, 삼십 년 전에 건축된 주택들 보면 특징이 신발장 깊이가 굉장히 낮고 적어요. 우리 삼십 년 전에는 일 인 일 실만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아니죠. 굉장히 많은 수납이 가능한 신발장, 그리고 깊이도 굉장히 깊고요. 그 다음에 안에 보시면은 분전함이 있습니다. 어, 공사 전에는 분전함이 두 개로 분전이 돼 있어서 굉장히 에어컨 하나하고도 여러 가지가 묶여 있어서 에어컨이 과열해서 다운이 됐을 때 집 전체의 전등이 다 나가는 그런 식으로 굉장히 위험하게 돼 있었고, 또 화재에 약한, 어, 난연 성분이 아닌 그런 전기재료로 돼 있어서 집 전체 화재에 굉장히 취약했었는데 지금 저희가 여덟 개소로 분전을 넣었어요. 그래서 에어컨 따로, 인덕션 따로, 전기, 뭐 작은 방 따로 해서 혹시라도 셧다운 됐을 때 한 개소만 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정리를 했고, 이렇게 분전이 돼 있을수록 화재 위험도 적겠죠. 그리고 또 화재 방지할 수 있는 배선들로 다 설치가 돼 있어서 안전하게 그다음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희는 단독주택 전용 그 단열 현관문을 썼기 때문에 방범이나 단열에 문제 없게끔 다 했어요. 절대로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원주택 리모델링 할 때 빌라에 쓰는 거, 아파트에 쓰는 그런 방화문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냉기도 엄청나게 들어오고 집 앞에 물들이 줄줄줄 흘러서 어, 난리가 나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만약에 그걸 좀 없애고 싶으면 그러면 중문 설치하세요. 어, 그러면은, 어, 일반적인 저가 현관문 썼을 땐 중문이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지금 우리 집 같은 경우는 단열 성능이 뛰어난 현관문을 썼기 때문에 사실 중문이 없어도 되지만 단열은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스타일리시한 어, 삼연동 중문을 넣었기 때문에 더욱더 훌륭하다고 생각하고, 거실 입구로 들어오면은 좌측 우측에 이제 작은 방들이 있는데요. 방들이 다 곰팡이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 집들은 단열이 굉장히 안 되는 주택이었는데 지금 저희가 외단열에 지금 백 밀리미터, 위에도 이백팔십 밀리미터 정도 단열을 했기 때문에 문제 없고요. 들어가서 이 집은 구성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일반적인 아파트처럼 구성이 잘 돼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저희가 레이아웃을 많이 안 바꿨어요. 그래서 공사비를, 어, 보통 우리가 단독주택 도심에서 리모델 공사할 때, 어, 평당 오백에서 한 칠백 정도 공사 비용이 들어가는데, 어, 여기는 저희가 삼백 전후에 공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공사비에 가장 많이 드는 레이아웃 변경이 별로 없었고요. 그 다음에 마감도 아주 기본 마감 정도 했어요. 좀 재밌는 에피소드인데 이 지금 천장 부분을 보면은 지금 우리가 간접 조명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천정도 교체를 했는데 원래 공사 내용은 우리가, 어, 위에다가 이제 단열을 하고 외, 외단열을 했을 때 천정은 그대로 두기로 했었는데 천정에 여기 보이다시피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기 위해서 철거를 부분 철거를 했더니 결로하고 곰팡이하고 막 이런 것들로 썩어가지고 천정이 자동으로 우수수 그냥 자동 철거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공사 범위가 없던 거였지만 어, 이렇게 추가적으로 공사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저희도 어느 정도의 비용을 대고 건축주분도 어느 정도 비용을 대서 이렇게 간접 조명까지 들어가고 튼튼하고 깨끗하게, 어, 천정이 다시 자동으로 공사가 돼버렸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갔고요. 많은 분들이 창호하면은 어디 거 생각하세요? 케이씨씨, 엘지, 뭐 한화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이 창호 같은 경우는 삼익산업 제품이고요. 이렇게 아파트형 창호 같은 경우는 한 겹, 두 겹 열게 돼 있는데 이거는 그냥 한 겹으로 끝입니다. 어, 그러면 어, 단열 성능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지만, 어, 유리가 삼중유리로 돼 있고 또 아르곤가스, 로이 코팅 돼 있어서 굉장히 지금 거의 오 센티미터에 가까운 이렇게 두꺼운 창호를 썼기 때문에 한겨울에 추운 날에도 당연히 단열을 두껍게 한 벽보다는 단열 성능은 좀 떨어지지만 우리 단독주택을 굉장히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창호를 시공했고요. 어, 에이에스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삼익산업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래된 회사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유지보수하는데 큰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이고요. 이 집의 모든 창문들은 다 삼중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거실이랑 똑같이 저희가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간접 조명도 들어가 있고, 어, 지금 가구를 보면은 벽지하고 가구 톤을 거의 맞췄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디자인할 때부터 첫 단계부터 이 가구의 느낌까지도 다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어르신들 쓸 수 있는 충분히, 어, 수납 가능한 공간이 될 것 같고, 어르신들은 아직까지 이렇게 좀 돌출돼 있더라도 방 전체를 좀, 어, 밝힐 수 있는 직부등 형상의 천정등을 설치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실내 공사할 때 어느 부분이 가장 비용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가구 부분입니다. 단독주택 리모델링 공사 때 맞아요. 단열, 누수, 방수, 기수 뭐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그런 건 이제 문제 됐을 때만 우리가 생각이 나고, 눈에 보이는 것들, 도배 마감, 페인트 마감 또는 마루, 그리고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하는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가구들이죠. 어, 가구들은 등급이 또 있습니다. 여기 들어간 원재료들이 등급이 있는데, 그래서 뭐 이 원, 이 제로, 에스이 뭐 제로 이렇게 등급들이 있는데, 저희가 사용하는 어, 등급은 최소 이 제로 정도의 등급을 쓰려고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어, 등급들이 이 원, 이 투 이렇게 어, 거를 많이 쓰고 있는데, 이거는 이 유해 성분이 얼마큼 함유되어 있나에 대해서 표시한 등급이거든요. 등급들을 잘 한번 살펴보세요. 어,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방 사이즈라든지 또 거실 같은 것들이 좀 정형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퍼식스나 그 한샘 제품도 굉장히 좋은 제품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주문 가구를 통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좀 독특한 디자인을 했을 때 단독주택은 아파트에 비해서도 더 개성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어, 여러분들도 가구 초이스할 때 이런 것도 한번 따져보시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집은, 어, 어르신 두 분만 살고 계시거든요. 욕실이 굉장히 큽니다. 그전에는 진짜 무슨 대중목욕탕처럼, 어, 샤워 부스도 없고 그냥 앉아서 할 수 있는 뭐 샤워 그런 꼭지만 있었고, 변기도 좀, 어, 위치도 어정쩡했었고 세면대 위치도 어정쩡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욕조하고 샤워 시설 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아무래도 어른분들은 건식보다는 이렇게 물을 막 뿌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공사를 하였고요. 뉴마이하우스 같은 경우는 욕실에는 꼭 난방 배관을 깔아서 바닥을 빠르게 말려서 습기를 좀 없앤다. 습기가 날아가, 잘 날아갈 수 있도록 환기창을 어, 만들고, 또는 이 자연 채광을 통해서 목욕할 때 기분 좋게 목욕할 수 있으면 좋겠다. 어, 사람하고 눈 마주치는 공간이 없고 사람도 다니는 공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밖을 보면서 샤워할 때 그 기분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창문이, 어, 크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강력한 환기팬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있으면은 우리가 아무리 물을 뿌리면서 샤워를 한다든지 청소를 하더라도 금방 마르고 또 쾌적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어, 욕실이 될 것 같아요. 특징은 변기 옆하고, 어, 욕조 옆에 난간대를 만들어서 어르신들 혹시라도, 어, 샤워하고 일어나거나 용변 보고 일어날 때 위험하지 않도록 그렇게, 또 일반 스텐으로 된 그런 제품이 아니라 실리콘 마감돼 있어서 조금 혹시라도 거기에 머리를 부딪히더라도 문제 안 되는 그런 제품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제일 싫어하는 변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절수형 변기 있잖아요. 그거는 물이 좀 잘 안 내려가서 한 번에 내려가지 않아서 두 번, 세 번 내려가야지 이제 내려가는 변기들이 많더라고요. 그게 더 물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물 한 번에 샥 내려가는 게 좋고요. 그거보다 더 좋은 거는 여기 설치된 이런 변기처럼 석션 되듯이 샥 빨아들이시 하는 그런 변기통이 있잖아요. 어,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고, 이렇게 또 재미있게 어, 전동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또 비데 기능도 있고, 또 물 내릴 때도 또 리모컨으로 내리고, 이런 제품도 요즘 내구성도 좋고 또 어르신들 쓰기에도 되게 편리한 것 같습니다. 어, 주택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주방입니다. 그래서 특히 주방에서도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부분이 이 집의 핵심 코어 역할인데요. 여기서 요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조리를 하고, 여기서 이제 워싱을 하고, 또 여기 이제 식기세척기가 허리를 굽히지 않고 예비 세척한 다음에 넣어서 어, 살균 소독, 그 다음에 건조까지도 허리를 굽히지 않고 할 수 있는 동선들을 우리 디자이너분들이 참 멋지게 잘 짜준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또 지금 보면 아일랜드 싱크대 같은 경우도 이 단으로 돼 있어서 여기서 조리했던 거를 어 이제 바로 한 단 낮춰서 밥 먹을 때는 좀 낮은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동선이 정말 흐트럼 없이 한 번에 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가 된 것 같아요. 요즘 우리 그 샤워기 헤드 부분이나 이렇게 또 접시 닦는 공간에 수도꼭지 부분에 필터를 많이 달잖아요. 또 이런 전원주택은 보면 지하수를 쓰는 집들이 많거든요. 우리는 우리 메인 관로에다가 필터를 두 개를 달았어요. 그래서 샤워하는 물이라든지 이렇게 접시를 닦는 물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마셔도 될 정도의 깨끗한 물로 만들었고요. 이 집도 우리가 철거할 때 봤더니 집에 있던 모든 수도 어, 배관들이 스틸로 돼 있어서 녹이 많이 쓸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다 깨끗하게 어, 녹 방지될 수 있는 피브이씨 배관으로 다 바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오랜 기간 동안 깨끗한 물을 가지고 어, 접시도 닦을 수 있고요. 샤워도 할 수 있고 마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기존에는 욕조가 있던 어, 두 번째 욕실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굉장히 넓은 다용도실이고 어, 세탁기하고 여기 이제 김치 냉장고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세탁기하고 냉장고 부분만 단을 높여가지고 어, 이제 물 쓰는데 방해되지 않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김치는 좀 턱이 낮은 구간에서 어, 김치를 쓰고 또 물 청소 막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안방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주방 공간은 목재 슬라이딩 문으로 해서 어디가 주방인지 어디가 안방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넓은 그런 슬라이딩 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안방은 안방답게 벽을 막고요. 그리고 그 막은 벽에다가 이제 티비를 걸 수 있는 공간들도 만들었고 방문도 어, 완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 부분은 어, 슬라이딩 문이 아니라 아예 픽스된 공간으로 확장을 시켜서 어, 든든하게 만들었고 옥상으로 올라가는 거대한 계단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이 지금 전원주택에 이 넓은 땅들이 있는데 옥상 쓸 이유가 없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그런 큰 계단도 필요가 없어요. 위에 옥상은 삼각형 지붕을 해서 눈은 자연적으로 쌓여서 밑으로 떨어지게끔 완전히 막았습니다. 단열을 우레탄 폼으로 이십 센티미터, 스티로폼으로 따졌을 때는 삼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가까운 두께의 단열을 했고, 거기다가 또 징크 판넬로 해가지고 이제 지붕을 만들었어요. 다시 한번 단열이 되겠죠. 그래서 방수를 두 번 걸를 수 있게끔 했고 단열도 두 번 걸를 수 있게끔. 그래서 이 집은 옥상에 방수하고 단열 부분은 그냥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이 집이 전체적으로 단열이 안 돼 있어서 여러 곳에 어, 곰팡이가 굉장히 많았지만 특히 이 계단 부분에 곰팡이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문을 달아서 어, 한번 단열을 끊어주고 또 내부에서도 단열을 해주고 외부에서도 단열을 하고, 그래서 요 공간에 이제 더 이상 곰팡이나 쓸지 않도록 했고, 그냥 예전 계단을 부시지 않고 놔두고 창고, 계절 뭐 옷이라든지 계절 가전제품 같은 걸 넣을 수 있게끔 그리고 계단은 그냥 오일스텝만 마감해가지고 너무 흉하지 않게끔만 이렇게 서로 건축주분하고 잘 협의를 해서 하면은 공사 비용을 좀 줄일 수 있고 또 경제적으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저희가 경기도 외곽에 있는 전원주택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칠십오 평 정도 되는 주택이고 공사 금액은 일억 팔천 정도의 공사 계약을 했는데 또 건축주분들이 조금 더 하다 보니까 욕심나는 부분도 있고 조금 더 추가 공사가 있었지만 평당 단가로 했을 때는 한 삼백오십만 원에서 한 사백만 원 정도의 공사비를 들여서 공사를 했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이건 것 같아요. 눈이 아무리 많이 와도 집을 튼튼하게 방어해 줄 수 있게끔 옥상을 박공지붕으로 만들었고요. 단열이 없던 곰팡이 많이 피던 어, 주택을 한겨울에 우리가 고립이 돼도 굉장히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게끔 외부 단열은 어, 백 티, 그다음에 천정 단열은 이백팔십 티지만 스티로폴로 계산했을 때는 한 사십 티 가깝게 어, 공사를 하였고요. 지하수를 쓰더라도 걱정할 수 없게끔 서울 도심 같은 경우는 어, 수도 관로들이 다 색으로 많이 바뀌어 있지만 이렇게 집 빈도수가 이렇게 뜨문뜨문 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배관들이 굉장히 오래돼서 메인 관로에다가 필터도 달았고요. 에너지도 굉장히 저렴하게 쓸 수 있는 가스보일러로 설치하였습니다. 전원주택은 또 도심 단독주택에 있는 어, 리모델링하는 요소하고 좀 많은 부분들이 좀 다릅니다. 앞으로도 어, 우리 컨셉과 또 금액과 잘, 시간과 이런 것이 잘 맞으면은 경기도 외곽에 있는 주택들도 저희가 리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뉴마이하우스 채널을 통해서 저희가 어, 단독주택에 관련된 많은 정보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